이 여린 여인은 사뭇 숨소리조차 얌전하다. 착각이다.
오늘 한번 달려볼까? 3단 놓고 빨간불 들어왔네.
영상문화의 새 시대를 연다. KBS 영상사업단 K맨.
한번 운전하실 건 아니죠?
괜찮아, 괜찮아. 난 집이 여기야. 자, 오늘 끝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야.
어디까지 달리시겠습니까? 음주운전, 한 잔의 술로 당신이 끝날 수 있습니다.
네, 김장훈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주 슬픈 선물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번 무대는요, 4집 앨범으로 돌아온 포지션의 무대입니다.
네.
포지션의 멤버셨죠. 안정우 씨는요, 음악 작업에 몰두하기로 하시고요. 임재욱 씨가 오늘 무대를 솔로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네.
타이틀곡 Blue Day는요, 일본 가수 하마다 슈고의, 뭐죠? 히트 넘버를 리메이크한 곡이라고 합니다.
네. 자, 무대는요, 또 다른 1위 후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베이비복스입니다.
킬러!
하나 둘 셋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만날 글자가 우리 동물 친구들 이름 속에 꼭꼭 숨어 있어요.
잠깐, 잠깐.
깔깔이 아저씨.
<laughs> 이번엔 제가 문제를 낼게요.
그래요. 아저씨가 해보세요.
고야의 집을 찾아 떠났던 보노와 베오의 세계 여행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그동안 보노와 베오 그리고 고야는 고래호와 함께 세계 여러 곳을 여행했답니다. 좋은 친구들도 많이 만났고요. 보노와 베오 그리고 고야는 함께했던 즐겁고도 아슬아슬했던 세계 여행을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그동안 보노와 베오의 세계 여행을 사랑해준 어린이 친구 여러분, 안녕. 안녕.
작고 작은 꽃밭 안에 예쁜 꽃들 가득 피어 있어요. 개나리 민들레 예쁜 진달래 예쁘게 예쁘게 피어 있어요.
작고 작은 꽃밭 안에 작은 나비 한 마리 날아왔어요. 개나리 민들레 예쁜 진달래 꽃친구 만나러 찾아왔어요.
이거 뜻밖이네. 생일 파티를 오늘 한다고? 됐어, 얘들아. 움직여도 돼.
무엇일까요?
딸기요.
무엇일까요?
수박이요.
아줌마, 수박을 주시오. 오케이. 그리고 수박을 이걸 다 먹는 다 드셔야 돼요.
무엇일까요?
사과요.
입맛에 아빠들이 도전하는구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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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토리 주러 숲으로 간다. 떼굴떼굴 떼굴룩 떼굴떼굴 떼굴룩 떼굴떼굴 굴러가는 도토리 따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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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숲으로 춤추며 간다.
이런. 그게 사고였다는 사실을 어떻게 믿게 하지?
좋아, 덤벼! 날 박살내고 싶냐? 됐어! 오! 오! 안 돼! 오! 야!
어머나, 늦어서 죄송해요.
아, 바로 나왔군요. 호박꽃.
우리는 호박과 호박꽃.